최근에 남양주시 공무원이 출근 두 달 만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리고 어, 김포시 공무원 두 명, 양주시에서도 입사한 지 삼 개월에서 삼 년 차 초임 공무원이 잇따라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 남양주시 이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신규 공무원이에요. 구급 십오 공무원인데 인허가 업무를 맡았다고 합니다. 이게 있을 수 없는 일 같은데, 제가 저도 단체장을 했습니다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인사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조금 더 알아봤더니 어, 이런 그 도농복합도시 같은 경우에 인사 카르텔에 의한 불공정한, 불공정한 인사 관행이 매우 뿌리가 깊다. 그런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그러니까 그 해당 자치단체장의 어떤 그 선거나 이런 것에 유리하게 하기 위한 일종의 인사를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인사 카르텔에 포함되지 않은 공무원들은 뭐 경무부서로 보낸다든지 이런 인허가 아주 복잡한 민원이 많은 업무를 담당케 한다든지 하는 일들이 분명히 있다. 이것을 어, 이게 이제 한, 어느 한 지역, 어느 한 도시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특히 경기 북부의 이런 도농복합 도시에 집중돼 있다고 하니까 지사님께서 이것을 한번, 어, 조사를 한번 해보신다든지 아니면 특별 감사를 한, 한다든가, 물론 이제 인사라고 하는 것이 단체장의 고유 권한이고 자치사무여서 과도하게 개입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이것이 좀 만연돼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도지사로서 관리 감독 어, 권한을 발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 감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어, 적절한 어, 표준 인사 규정 같은 걸 마련을 한다든지 이런 조치를 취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그 남양주 공직자 그 어, 깊은 애도를 어, 표하고요.
네.
어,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자치단체장의 이제 인사 권한이기 때문에 그 도에서 어, 이런저런 얘기하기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만 어, 유념해서 어, 그런 일들이 어, 생기지 않도록 여러 가지 제도적인 방안들 또 어, 정무적인 것까지 있는지는 제가 이 건에 대해서 알지를 못했는데 저희들이 어, 한번 파악을 해보고 또 필요하다면은 어, 개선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해주시죠. 예, 예.